안녕하세요. 낭만가수 윤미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한 보름 동안 여기 공사 현장에서 계속 일을 하다가 오늘 마무리 작업하는 곳이에요. 어, 이 피아노 한 대가 계속 저희와 함께 있었는데요. 제가 어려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저희 동생을 위해서 집에 피아노가 들어왔어요. 근데 저는 한 번도 피아노를 앉아본 적이 없어요. 우리 동생 치는 거를 이렇게 곁눈으로 배운 곡이 딱 한 곡이 있거든요. 제가 오늘은 그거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몇십 년은 된 것 같은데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잠깐만요. 잘했어요? 이상훈의 뮤직데이트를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오늘도 건강하세요.
그대 시선을 나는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죠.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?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. 이런 나 당돌한가요? 술 한잔 사주실래요? 야이야이야이야이 날 봐요. 우리 마음 속이지는 말아요. 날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.
안녕하세요. 낭만가수 윤미입니다. 황희자 여사님. 오늘 저희가 여기 공사 현장 마무리 청소하러 왔는데요. 어, 귀한 피아노가 있어서 어제가 어린이날이었잖아요. 동요 한 곡 불러드릴게요. 동요 한 곡, 제목은 나의 살던 고향. 들어보실까요?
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.
감사합니다.